나의 배, 나의 항해, 나의 섬. 인생이라는 망망대해 위에 우리는 각자의 배를 띄우고 살아갑니다. 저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하고 싶은 일이라는 이름의 섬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매일 불어오는 해야 하는 일이라는 바람과 파도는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힘이며, 지금 내가 가진 능력과 자원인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내 배의 크기이자 성능입니다. 항해는 순조롭지 않습니다. 가고 싶은 섬은 저쪽인데 책임이라는 바람은 세차게 반대 방향으로 불어옵니다. 현실이라는 파도는 쉴 새 없이 배를 흔들어대고 문득 내 배가 너무 작고 초라해 이 바다를 건너지 못할 것 같은 무력감에 휩싸입니다. 꿈의 섬은 점점 멀어지고 나는 그저 파도에 떠밀려 표류하고 있는 건 아닌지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노련한 항해사는 바람을 탓하거나 자신의 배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바람에 맞서 억지로 돛을 올리는 대신 바람의 방향을 이용해 지그재그로 나아가는 tacking tacking 기술을 사용합니다. 당장은 목적지에서 멀어지는 것 같아도 그들은 바람의 힘을 빌려 결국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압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항해사의 지혜일지 모릅니다. 해야 하는 일이라는 바람을 피할 수 없다면 그것을 동력 삼아 조금 다른 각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이라는 내 배의 성능을 정확히 파악하고 무리한 항해 대신 지금 가능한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뱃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얻은 약간의 여유로 꿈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는 작은 움직임. 이 모든 것이 폭풍우 속에서 방향을 잃지 않으려는 우리의 능숙한 돛 조종술입니다. 중요한 것은 섬을 시야에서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그곳에 닿을 수 없더라도 나의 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항해하는 것과 목표 없이 표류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삶입니다. 당신의 항해를 응원합니다. 비록 더디고 수없이 방향을 틀어야 할지라도 당신은 분명 당신의 섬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꼭 성공할 겁니다.